취재 기자와 피해 상황을 종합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조소희 기자 나와 있습니다. 조 기자, 인명피해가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집계된 상황부터 짚어주시죠.
네. 사망 실종자가 너무 많습니다. 지금까지 확인된 사망자만 37명입니다. 실종자는 9명입니다. 실종자 가운데 사망자가 더 나올 수 있어서 사망 숫자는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역으로 보면 경북에서 모두 27명이 숨지거나 실종됐습니다. 충북에서도 13명이 숨졌습니다. 오송 지하차도 침수 사고 현장에서 시신이 계속 발견되고 있어서 사망자는 늘어날 것으로 보입니다. 이 모든 게 지금까지 확인된 숫자입니다. 사망자도 실종자도 모두 늘어날 수 있습니다.
오송 지하차도 사망 사고에 많은 시민들이 안타까워하고 있는데 사실 대책은 마련한 것과 별개로 개인은 이럴 때 어떻게 대처하면 좋을까요?
뻔한 대답 받겠지만 큰 비가 내릴 때면 가급적이면 차량 운행을 피하라고 당부하고 싶습니다. 이번 사고를 보면요. 무겁고 큰 버스조차 지하차도로 그대로 빨려 들어갔습니다. 승용차나 승합차 운전자는 대처 자체가 힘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또 시민들이 내비게이션이나 인터넷이 실시간 도로 상황을 반영한다고 믿는 것도 경계해야 합니다. 큰 비가 내릴 때는 도로가 순간적으로 물에 잠기고 이 상황은 어디에도 반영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대가 낮은 지하차도 등은 애초에 우회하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갑자기 물이 차오르면 대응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부득이하게 운전을 하다가 이렇게 큰 물을 만나게 되면 일단 차량을 버리고 나와야 합니다. 차 밖에도 물이 차올라 차문이 열리지 않을 때는 좌석 뒤 머리 받침대를 뽑아 창문을 깨고 탈출해야 합니다.
하천이 범람한 경북 예천에서는 여전히 지금 실종자들을 찾고 있고 문경에서는 산사태로 주민이 갇혀 있습니다. 다음 주까지 사실 비가 예보돼 있어서 더 걱정이 되고 있는데 폭우 위험을 좀 어떻게 대비하면 좋을까요?
지금까지도 전북 익산에선 금강 하류 상북천 제방이 무너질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오전 6시부터 이 지역 주민 600여 명이 인근 초등학교로 몸을 피한 상황입니다. 산사태가 일어난 충남 청양군 주민 200여 명도 대피소로 피신했지만 하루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굵은 비가 이어지면서 산사태 위기경보는 가장 높은 심각 단계로 상향 발령된 상황입니다. 우리나라는 국토 70% 넘는 면적이 산지입니다. 그만큼 산사태 취약 지역이 많을 수밖에 없는데요. 지금 큰 비가 일주일 넘게 이어졌기 때문에 산지와 지반은 물을 잔뜩 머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우리나라 산 어디든지 무너지더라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전 징후 없이 토사가 민가나 도로를 덮치는 일들이 발생하고 있기 때문에 산사태 취약 지역에선 선제적으로 대피하셔야겠습니다. 또 외출도 최대한 자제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조소희 기자와 함께 짚어봤습니다.